자, 이번엔 다항식의 나눗셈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다항식이라는 게 요거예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이런 거나 뭐 x 더하기 2 이런 거. X에 대한 1차식, 2차식, 3차식에서 n차식까지를 다항식이라고 하는데, 다항식끼리 나눌 때 발생하는 일들. 자, 우리가 33을 7로 나눠봅시다. 7. 이런 식으로 나누죠. 그쵸? 7, 4, 28. 그러면 5가 남잖아. 우리 그럼 33을 어떻게 표현해? 7로 나눴을 때 몫이 4고 나머지가 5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그래서 다항식끼리의 나눗셈도 이렇게 표현을 해요. 뭐냐면 어떤 A라는 식은 B로 나눴을 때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걸 몫이라고 하고 보통 Q로 표현해요. 나머지를 R로 표현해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식, 지금 여기를 설명하고 있는데 요 식은 항등식입니다. 항등식. 나눈다고 뭔가 새로운 식이 발생하는 게 아니고 그냥 원래 식을 변형한 것뿐이야. 그래서 항등식이고 항등식의 여러 가지 성질을 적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중요한 게 이 나머지를 설정할 때 내가 B로 나눴잖아. 예를 들어서 2차로 나눴어. 2차. 그러면은 나머지는 1차 이하가 됩니다. 마치 요거야. 7로 나눴어. 그때 나머지가 7보다 클 수 있어 없어? 7이 될 수 있어 없어? 없지. 그것처럼 다항식에서는 차수가 중요해요. 2차로 나눴어. 그러면은 1차나 1차 이하. 3차로 나눴어. 그러면 3차, 2차 이하. 이런 식으로 나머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차수가 중요하다. 6번에 1번 한번 해볼까? 자, 1번 A를 얘로 나눴더니 몫은 얘고 나머지가 얘대. 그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뭘로 나눠? 얘로 나눴을 때 몫이 무엇이야? x 플러스 1이죠. 그리고 나머지가 이거다. A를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두 번째, 자, 요 식을 뭘로 나눠? 얘로 나눴을 때 몫이 x 플러스 2고 나머지가 3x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떤 식이 있으면 몫과 나머지, 몫과 나머지. 그때 여기서 a 값을 구하는 거잖아요. 자, 보세요. A가 여기 있는데 요 다항식의 나눗셈은 자, 뭐라고 했어요? 항등식. 항등식은 두 가지 풀 수 있죠. 미정계수 뭐야? 아니야. 계수 비교와 수치 대입. 그래서 계수 비교 해볼까요? 아니다. 수치 대입 해보자. 전개하기 귀찮으니까. X에 뭐 넣을까요? X는 마이너스 2 넣어볼까? 왜냐면 넣으면 없어지잖아. 자, 그럼 마이너스 8 더하기 4 빼기 2a 더하기 2, 얘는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6이 되겠죠. 그럼 2a 2는 넘기면 여기가 6 마이너스 2 되고 4, 그럼 a는 2. 이런 식으로 결국에 다항식의 나눗셈, 항등식 성질을 이용해서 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개념 5번 여기 좀 중요한 거 나머지 정리 별표 한번 쳐보시고 나머지 정리 앞에 한번 써보세요. X 빼기 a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 땡땡 FA라고 쓰고 옆에다 써보세요. 화살표하고 A 대입 x는 A 대입. 자, 무슨 말이냐? 봐봐. 내가 어떤 fx가 있어. 근데 걔를 x 빼기 a로 나눴다고 쳐봐요. 1차식이야. 그럼 몫이 qx가 되고 나머지가 r 이렇게 되겠죠. 근데 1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가 0차 이하, 즉 상수가 돼야 합니다. 자, 그럼 보세요. 여기에다가 이제 x는 a 대입해 볼게요. 왼쪽 오른쪽에. 항등식이니까 왼쪽 오른쪽에 똑같은 수를 대입해도 항상 성립합니다. 그럼 FA라는 거는 없어지네. 그래서 r만 남지. 아, 그래서 x는 a로 나눴을 때 나머지만 물어보잖아. 그럼 x를 a를 대입하면 된다 라는 얘기고 요거를 외워주면 돼요. 그래서 나머지 정리야. 다항식 fx를 1차식 x 빼기 알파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r이라고 하면 r은 x에 알파를 대입한 fa다. f 알파다. 두 번째, fx를 얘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가 r이래. 그럼 봐봐. 요거를 0으로 만드는 x를 넣으면 돼요. 그럼 ax는 마이너스 b고 x는 마이너스 a분의 b죠. 요거를 대입하면 됩니다. 어디다가? 식에다가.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는 마이너스 a분의 b를 대입한 값이다. 자, 확인 칠판 한번 같이 볼까요? 얘가 fx라고 치자. 그걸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래. 자, 몫이 궁금한 게 아니고 나머지만 궁금하지. 그럼 나머지 정리를 쓰면 돼요. 자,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래. 그럼 f 몇이야? f 마이너스 1이네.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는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라는 얘기야. 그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6, 마이너스 7, 마이너스 8, 마이너스 7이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잠깐만, 마이너스 7. 두 번째, x 빼기 3으로 나눈 나머지래. 그럼 f3이네. 대입해봐. 27 빼기 9, 2, 18 더하기 3, 3, 9 빼기 1이니까 9, 18, 17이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자, 두 번째, 얘를 얘로 나눈 나머지래. 그럼 얘도 fx라고 내가 놓고 1번 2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래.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하라는 얘기죠. 당황하지 말고 마이너스 2분의 1 대입하면, 자, x 세제곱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8분의 1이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1 빼기 4 곱하기 4분의 1 빼기 2 빼기 1. 천천히 대입하세요. 저는 빨리 할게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자, 요건 f 몇이야? F 4분의 1이네. 대입해봐. 계산하면 봐봐. 8 곱하기 4분의 1의 3승 빼기 4 곱하기 4분의 1의 2승 더하기 4 곱하기 4분의 1 빼기 1 계산해주면 저는 귀찮으니까 마이너스 8분의 1. 즉 1차식 뭐로 나눈 나머지는 그걸 대입한 수다. 기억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정리가 두 가지 있어요. 나머지 정리가 있고 두 번째가 인수 정리야. 그리고 둘이 똑같은 거다. 똑같은 거예요. 뭐 두 가지를 따로 외우는 게 아니고 인수 정리는 뭐냐 이렇게 해봐요. Fx가 x 빼기 a로 나누어 떨어진다. 화살표 fa는 0. 이게 중요합니다. 나누어 떨어진다가 뭐냐? 나머지가 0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x 빼기 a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이니까 a를 대입했을 때 값이 0이란 얘기야. 이해됐죠? 나머지 정리랑 다를 게 없는 내용이고 나머지가 0일 때를 특수하게 인수 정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럼 봐봐. 이 인수 정리에 대한 표현. Fx가 1차식 x 빼기 알파로 나눠 떨어지면 알파를 대입하면 f알파는 0이다. 맞죠? f알파가 0이면 fx는 1차식으로 나눠 떨어진다. 둘 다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요 인수 정리를 나타내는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해하면 돼. 이해하면 봐봐. fx가 얘로 나눠 떨어진다. 두 번째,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이다. 세 번째, 인수로 갖는다. 인수가 뭐예요? 인수. Fx가 예를 들어서 뭐 a 곱하기 b 곱하기 c 이렇게 어떤 식들의 곱으로 표현되어 있을 때 이 하나하나 하나를 인수라고 해요. 그러니까 fx를 구성하는 식들 인수를 갖는다는 거니까 얘로 놔두면 나머지가 0 이렇게 기억해주면 되고, 네 번째, fx가 이런 꼴이다. 뒤에 나머지가 없는 형태잖아. 그래서 얘도 나머지가 0이어서 인수정리에 해당한다. 자, 9번. 얘 3차식을 내가 fx로 놨을 때 x 플러스 1로 나눠 떨어진대. 이게 무슨 뜻이야? f-1은 0에다 써주면 되겠죠. 대입해봐. 마이너스 1. 자, f-1은 마이너스 1 더하기 a 빼기 3 더하기 a는 0이다. 그럼 대입하면 2a는 4다. 그럼 a는 2다. 맞죠? 두 번째, 얘를 내가 fx라고 놨을 때 x 빼기 1로 나눠 떨어진다. 그럼 f1은 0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f1은 대입하면 2 빼기 1 더하기 3 더하기 2b 얘가 0이다. 그럼 2b는 1이고 4 마이너스 4죠. 그렇죠? 그럼 b는 마이너스 2다. 이런 식으로 구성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정리, 인수 정리 두 개 배웠고 두 개가 다른 게 아니다. 자, 하나만 더 배울게요. 하나만 더. 이 조립제법이라고 정말 정말 많이 쓰는 거, 우리 고3 때까지 배우는 거. 이게 뭐냐면 여기다 써봐요.
나눗셈을 쉽게 하는 방법. 우리 두 식을 나눌 때 좀 맨날 귀찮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요 식을 요걸로 나눈다 할 때 매번 이렇게 쓰는 게 길고 힘들잖아. 근데 걔를 이 앞에 계수들만 써서 편하게 나눗셈을 하는 방법이고 자주 씁니다. 자주 써. 여기 단원 끝난다고 이건 끝나는 게 아니야. 여기 안 쓰는 게 아니야. 그래서 특징이 있어. 뭐냐면 1차식의 꼴로 나눌 때만 계수만을 이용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거예요. 같이 해볼게. 자, 내가 이 식을 1차식 얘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원래는 이렇게 해야 하잖아. 한번 해볼까? 2x 세제곱 x제곱 3x 한번 해볼게요. X 더하기 1. 자, 2x 제곱으로 시작하죠. 2x 세제곱 더하기 2x 제곱. 위아래 빼야지. 마이너스 x제곱 빼기 3x. 그리고 빼기 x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위아래 빼면 마이너스 2x 빼기 1. 마이너스 2까지 해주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 위에서 아래 빼면 1이죠. 그쵸? 그래서 몫이 얘고 나머지가 얘다. 이렇게 할 수 있었잖아. 근데 이제는 조립제법으로 편하게 몫과 나머지 구해볼게요. 봐봐. 요 식을 계수만 써. 그럼 2, 1, 마 3, 마 1 이렇게 되죠. 그리고 니은자를 그려요. 니은자. 그리고 여기가 중요한 게 x 플러스 1로 나누지. 그러면 넣어서 0 되는 게 뭐예요? x 플러스 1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으면 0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을 쓸 거예요. 그 다음 봐봐. 자, 이제 방법 알려줄게. 요 니은자까지 쓰고 마이너스 1을 썼어. 그 다음에 2를 그대로 내려. 그 다음 둘이 곱해. 그럼 마이너스 2가 되죠. 둘이 더해요. 나눗셈은 뺐는데 조립제법은 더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1이죠. 두 개 곱해. 1 되지. 더해. 곱해. 1 되죠. 그러면 봐봐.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요. 그래서 몫을 이 숫자만 쓰면 안 되고 2차, 1차, 상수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몫은 2x제곱 빼기 x 빼기 2가 되고 나머지는 1이 된다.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우리 같지? 여기서 구한 거랑 같잖아. 몫이고 나머지 똑같죠, 그쵸? 그래서 앞으로 복잡한 식을 1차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빠른 방법 조립제법 많이 쓸 거고, 이 편한 만큼 리스크라는 게 있어요. 리스크가 뭐냐? 그 보정을 해줘야 할 때가 있거든. 그래서 이 보정, 얘 조립제법 이제 더 얘기하기 전에 요걸 이제 내가 식으로 써볼게. 내가 뭘로 나눴어? 뭐를 뭘로 나눴어? 얘 얘를 나눴잖아. 뭘로 나눴어? x 플러스 1로 나눴지. 그때 몫이 뭐야? 얘지. 그래서 2x제곱 빼기 x 빼기 2 그리고 더하기 1. 어떤 식을 뭘로 나눴을 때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이거다 라고 이제 이런 식으로 어떤 식을 뭐로 나눴을 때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이거다. 이런 식으로 앞으로 자주 표현할 거고 내가 이 표현하는데 익숙해져야 돼. 그래서 조립제법은 좀 문제 몇 개 풀면서 어떻게 적용하는지, 그리고 조립제법으로 실수할 때가 있는데 그 포인트까지 짚어서 설명을 좀 해줄게요. 여기 보자. 여기 보자. 봐봐. 조립제법은 중요한 게 보정해야 돼요. 보정이라고 써주세요. 보정. Ax 플러스 b 그리고 a가 1이 아닐 때로 나눌 때 보정 이렇게 써주세요. 자, 무슨 말이냐? 무슨 말이냐? 자, 썼으면 내가 지금 요거는 요 식을 x 플러스 1로 나눴죠. 근데 봐봐. 요 식을 2x 빼기 1로 나눌 때를 생각을 해볼게요. X로 시작하는 게 아니고 2x로 시작할 때가 중요해. 봐봐. 얘 조립제법 그대로 해보자. 4, 마 4, 마 1, 3 해볼게요. 그럼 얘가 지금 봐봐. 일단 직접 나눠볼까? 직접? 아니 이렇게 해보자. 4, 마 4, 마 1, 3. 그리고 넣어서 0 되는 게 뭐야? 2x 빼기 1에 2분의 1이죠. 자, 이대로 가봅니다. 4 내려가고 곱하고 더하고 더한다. 곱해, 더해, 곱해, 2 더해. 그럼 봐봐. 이 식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뭘로 나눴어? 얘로 나눴지. 그러니까 요걸 써줘야 하는데 조립제법의 단점이 요거예요. 뭐냐면 얘로 쓰는 게 아니고 얘로 써야 돼. 무슨 말이냐? 요거는 2x 빼기 1이 아니고 x 빼기 2분의 1을 의미합니다. 요게. 그럼 몫이 뭐가 돼? 4x제곱 빼기 2x 빼기 2, 2차 1차 상수, 그리고 나머지가 2다. 여기까지 쓸 수 있겠죠. 봐봐. 근데 이 조립제법을 해석을 하면은 있는 그대로 쓰면 이렇게 돼. 2x 빼기 1이 아니고 x 빼기 2분의 1로 해줘야 돼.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2x 빼기 1로 나눴을 때 나머지 알고 싶잖아. 그래서 여기서 보정이 들어가. 보정이 뭐냐면 여기서 2를 빼주고 여기다 곱해줘야 돼. 다시 여기서 2로 나눠줘요. 그리고 그 2를 여기다 곱하면 돼요. 그럼 봐봐. 2x 빼기 1이 돼. 그리고 여기다 2를 나눠주면 2x제곱 빼기 x 빼기 1 더하기 2죠. 봐봐. 위의 식이랑 아래 식이 같아 달라? 같지? 왜냐면 곱해져 있는 건데 오른쪽에서 2를 나눠주고 오른쪽에 2를, 왼쪽에 2를 곱해줬으니까. 이해됐지?
그래서 조립제법으로 뭔가 구하잖아. 그럼 이렇게 보정까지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얘로 나눴을 때 몫은 얘고 나머지가 얘다. 이렇게 써줘야 합니다. 그래서 조립제법은 요 1차식 그 나누는 식이 x 앞에 계수가 1이 아닐 때 조심해서 보정까지 해서 들어가 주자. 그래서 이렇게까지 썼다가 이렇게 바꿔줘야 한다. 이 보정에 대한 거는 이따가 문제를 조금 더 볼게요. 아니, 지금 좀 볼까? 자, 그래서 확인 1번부터 이제 조립제법 좀 진하게 해봅시다. 자, 1, 1, 마 3, 마 2. 죄송합니다. 자, 1로 들어가서 1, 1. 천천히 해볼게요. 1 내려가고 1 곱해서 1 더한다. 그리고 곱해, 더해, 곱해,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를 식을 써보자. 뭐냐면 요 식, 원래 식 얘는 뭘로 나눠? 얘로 나눴지. 1이 아니고 x 빼기 1이지. 그리고 x제곱 더하기 2x 빼기 1 지금 요거 읽어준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표현해주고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다. 지금 문제에서는 몫과 나머지를 물어봤지만 이렇게 full name으로 써줍시다. Full name 전체를 이렇게 연습을 해줘야 우리가 문제 풀 때 더 이상 헷갈리지 않는다. 그럼 두 번째, 자, 요거도 조립제법 바로 써볼게요. 1, 4, 마 2, 마 2. 자, 뭘로 해? 마이너스 2로 하고, 그럼 1 곱하면 마이너스 2 더한다. 2 곱하면 마 4, 마 6 더하면은 뭐가, 곱하면 뭐가 돼? 12가 되고 10이 되겠죠. 그럼 얘는 봐봐. 원래식 요거 얘는 뭘로 나눠? 얘로 나눴지. 자, 마이너스 2를 넣어서 0 되는 게 x 플러스 2입니다. 그리고 x제곱 더하기 2x 빼기 6 더하기 10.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겠죠. 요런 식으로. 3번 x 자, 봐봐. 얘는 1차가 없지. 그러면 조립제법 어떻게 쓰냐? 1, 5 하고 1차를 남겨놔. 0으로. 이런 식으로. 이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뭘로 해? 마이너스 1로. 1, 마이너스 1 둘이 곱하고 그 다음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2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원래식 5x제곱 빼기 2 얘는 x 플러스 1 하고 x제곱 더하기 4x 빼기 4 이렇게 하고 더하기 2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다음 4번. 자, 4번이 중요한 게 나누는 게 2x 플러스 1이다. 그치? 그러면 써봅시다. 2, 1, 4, 마 2. 조립제법까지는 그대로 해. 그리고 식을 쓸 때 보정해준다. 마이너스 2분의 1로 들어갑니다. 넣어서 0 되는 거.
2 둘이 곱해 마이너스 1 더해 곱해 4 곱해 마이너스 2 더해 더한다. 그럼 봐봐. 원래 식 2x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4x 빼기 2 얘라는 건 뭐야? 얘로 나눴어. 그럼 x 더하기 2분의 1입니다. 아직 요거 안 들어가요. 그리고 몫이 얘지. 2x제곱 어떻게 읽어? 0이 가운데 0이잖아. 그럼 더하기 4 이렇게. 그리고 빼기 4죠. 그쵸? 여기서 넘어가지 말고 보정을 해줘. 뭐냐면 여기서 2를 빼고 2를 더해줘. 뺀다는 게 2를 나눈다는 얘기예요. 나누면 나누고 왼쪽에 곱하면 2x 더하기 1 되고 왼쪽 오른쪽은 x제곱 더하기 2가 되겠지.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중요한 게 보정할 때 나머지가 그대로 되죠. 그래서 얘로 나눈 몫은 얘가 되고 나머지가 얘가 된다. 자, 선생님 몫 요걸로 쓰면 틀리나요? 틀립니다. 틀려요 아예. 부분 점수도 없어. 그래서 조립제법 할 때는 이 나누는 식이 x로 시작하는 게 아니고 다른 뭐 2x나 마이너스 x나 이렇게 1이 아닌 다른 수로 나눌 때 좀 조심을 하자. 조심을 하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조립제법까지 개념 수업을 해봤고 뒤에 문제 다음 시간에 이제 문제 푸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